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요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인생의 최악의 상황들은 꼭 최악만은 아닙니다. 신자가 경험하는 모든 최악의 상황은 잘못된 믿음을 바로 잡아주기도 합니다. 사람은 최악의 상황에 처해 봐야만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물고기 뱃속에서 기적적으로 생존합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하나님께 기도로 입을 엽니다. 다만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요나의 기도가 썩 좋은 기도만은 아닙니다. 그 와중에도 신앙의 우울함에 빠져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우상 숭배자들과 자신의 의로움을 비교합니다. 하나님이 듣고 싶어하는 말은 자기의 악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최악의 날은 하루일 수도 있겠지만 끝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요나처럼 물고기 밑바닥 같은 나날이지 않나요? 눈을 열어서 남의 죄와 허물이 아닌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을 들여다보세요. 입을 열어서 내 죄와 허물을 다 토해내세요. 곧 그 밑바닥에서 탈출할 수 있는 문이 열려질 것입니다.